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만남의 은혜를 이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님들과 인사를 나눌 때면 이따금씩 목사님 찬양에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참 감사하면서도 가슴이 벅찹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찬양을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입니다. 단지 하나님을 향해 진심과 전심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제 중심을 우리 성도님들도 느끼시는구나 라는 그 마음 때문에 사실 감사의 따름입니다. 감사하게도 주일 2부 예배를 섬기는 우리 그레이스 찬양단과 함께 작년과 올해 우리 서울 남년의 여러 집회들과 또 영등포 지방 안에 어떤 예배 모임이 있을 때면 그 예배의 문을 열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종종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이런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인도자 한 사람 때문이 아니라 찬양 단원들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 그것들이 잘 어우러질 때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습니다. 그레이스 찬양단에는 인도자가 있지만 싱어팀도 있고 세션팀도 있습니다. 또 음향팀도 있고 영상팀도 있습니다. 모든 팀이 성령 안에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어야 찬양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더라고요. 말씀의 서두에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하나님의 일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라는 메시지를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일은 혼자가 아닌 함께 하는 거다. 자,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함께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힘겨운 사역을 매듭짓고 고린도로 사역의 무대를 옮깁니다. 베레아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머물러 있는 동안 하나님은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게 된 이 바울에게 새로운 동역자들을 이어주시죠. 그 사람들이 누구였죠? 본도 출신 유대인이었던 아굴라, 그리고 그의 아내인 브리스길라였습니다. 클라우디우스의 유대인 로마 추방령 때문에 로마를 떠나야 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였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바울의 평생 동역자인 이 부부를 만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만남은 어떨까요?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바울 곁에도 이 동역자들을 세우셔서 늘 동역하게 하셨죠.
얼마의 시간이 흐른 뒤에 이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 이 고린도로 합류합니다. 그동안에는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이 이제는 말씀을 전하는 데만 전념하죠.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담대히 전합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은 그런 바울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됐다고요? 붙잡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아멘. 저는 여러분과 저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지배되고 사로잡혀 날마다 삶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했던 바울이었지만 이 고린도에 살던 유대인들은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합니다. 원어 성경으로 살펴보니 바울에게 대들면서 욕을 퍼부었다라는 표현으로 원어 성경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의 옷에 먼지를 털면서 복음을 거부한 자들에게 단호하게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이 멸망해도 이제는 그것은 내 책임이 아닙니다. 나는 책임이 없습니다. 나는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는 고린도에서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의 복음을 듣고 회심한 자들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7절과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첫 대상은 회당 옆에 살고 있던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의 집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결과 당시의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와 그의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참 감격적인 장면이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크고 작은 일들이 발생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는 향락의 도시이자 모든 문물과 물자들이 집결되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바울 홀로 사역하기에는 버거웠을 겁니다. 하나님도 바울의 그 마음을 아셨죠. 신실한 동역자였던 디모데와 실라가 떨어져 홀로 있던 이 바울에게 하나님은 고린도 사역을 위해 다른 동역자들을 준비하십니다. 대적들의 비방과 반대에 부딪혔을 때에도 하나님은 또 다른 이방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허락하십니다. 바울은 그들과 함께 복음 전도 사역을 감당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고 풍성한 복음의 열매를 맛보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예수님께서 환상 중에 이 바울을 찾아오십니다.
우리 9절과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9절과 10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실 것 같나요? 사람의 말 한마디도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됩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아마 우리는 큰 용기를 얻고 두려움을 떨쳐낼 겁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아덴에서 전도의 열매를 맺지 못한 채 고린도로 씁쓸하게 도착한 그 바울의 상심한 마음과 낮아진 자존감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결코 녹록하지 않은 도시인 그 고린도와 유대인들의 거친 비방과 그리고 회당 옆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시작한 작은 믿음의 공동체가 그 옆에 있는 회당이라는 큰 또 다른 유대인들과 부딪힐 수밖에 없는 그 갈등의 요소들, 바울에게는 부담감이 적지 않았을 겁니다. 자칫하면 영적 침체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바울에게 찾아오시자 상황이 바뀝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죠. 무엇보다 바울에게 힘이 되었던 것은 이 말씀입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도다. 바울에게는 아마 이 말씀이 가장 큰 은혜와 도전이 됐을 거예요. 자기는 낙심하고 주저앉고 싶고 낮은 자존감 가운데 선교의 실패의 그 경험들이 쌓이면서 마음이 무너졌을 텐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통하여 그 백성을 어떻게 하겠다는 걸까요? 구원하고 내게로 돌아오게 할 텐데 너가 일어나 다시금 힘을 내고 나와 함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자라는 주님의 따뜻한 위로와 도전의 메시지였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바울이 분명한 목표를 가지게 하고 사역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주 이례적으로 이 고린도에서 무려 1년 6개월간 머물며 복음을 전합니다. 고린도 사역은 예수님이 주신 위로와 격려를 통해 많은 열매를 맺게 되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마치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원했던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었다라는 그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제 삶에도 찾아오셨던 예수님과의 영적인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사명을 감당하면서 지치거나 낙심이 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죠? 근데 저도 있습니다. 제게는 그런 시간이 사실 찾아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제게도 그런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기도 가운데 예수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따뜻한 음성으로 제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걸 제가 경험했어요. 창현아, 잘하고 있어. 저는 지금 마음이 무너지고 답답하고 너무 힘겨운 그때 내가 어떻게 사역을 더 이어가야 될지 몰랐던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잘하고 있다고 저의 삶을 격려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마디가 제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이 새벽 혹여나 삶에 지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자리에서 번아웃되기 일보 직전이거나 실패의 경험과 사람들의 말에 상처받고 낙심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찾아와 주시는 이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듯이 여러분에게도 늘 함께 하심을 여러분이 잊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동역자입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동역자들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게 허락하신 동역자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교구 사역을 하면서 또 찬양팀 사역을 하면서 또 새가족 사역을 하면서 또 음악부를 맡아 섬기고 양육부를 섬기면서 또 새가족을 섬기면서 하나님이 저와 동역하게 하신 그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서운하시죠? 여러분 얘기 안 해서. 여러분도 저희 동역자이십니다. 여러분도 저를 위해 기도하시잖아요. 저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에게도 목회자가 동역자입니다. 목회자에게만 성도님들이 동역자가 아니라 성도님들에게도 목회자가 동역자인 거예요. 왜냐하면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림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대림교회에 참 탁월한 목회자들을 많이 세워주셨죠. 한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제단을 섬긴 장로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수많은 무명의 성도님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대림교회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대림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우리 대림교회가 성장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우리에게 동역할 사람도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합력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을 이루어가게 하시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을까요? 생각나시나요? 혼자가 아닌 함께입니다. 혼자가 아닌 동역자들과 함께, 혼자가 아닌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과 섬김의 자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